결승선까지의 거리는 가장 짧지만 열기는 가장 뜨거운 경기가 펼쳐집니다. 제오십이 회 춘계 전국 중고육상경기대회 이 일차 여자 고등부 백 미터 결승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
일 레인 강수연 서울체육고등학교, 이 레인 유영은 인일여자고등학교, 삼 레인 최지연 대전체육고등학교,
일 레인 서울체육고등학교 강수연, 이 레인 인일여자고등학교 유영은, 삼 레인 대전체육고등학교 최지현,
사 레인 최윤경 덕계고등학교,
사 레인 덕계고등학교 최윤경,
오 레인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, 육 레인 송수하 전남체육고등학교, 칠 레인 박은서 용인고등학교, 팔 레인 진수인 남한고등학교.
오 레인 경명여자고등학교 전서영, 육 레인 전남체육고등학교 송수하, 칠 레인 용인고등학교 박은서, 팔 레인 남한고등학교 진수인 선수가 출전합니다. 여덟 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. 대한민국 여고생 중 가장 빠른 여덟 명의 선수가 한 곳을 바라보고 같은 선상에 섰습니다. 여자 고등부 백 미터 왕좌에 오를 선수는 누가 될지 주목됩니다. 백 미터 여자 고등부 결승전 출발합니다.
자, 출발됐습니다.
자, 최윤경 빠릅니다.
용인고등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 사 레인.
송수아도 뒤따릅니다. 빠른 레이스 최윤경, 송수아 막상막하의 대결, 가까워지는 결승선 송수아, 최윤경 들어옵니다.
자, 삼 레인, 사 레인. 자, 거의 동시에
자, 지금 두 선수가 거의 동시에 들어왔는데요.
피니시를 하였네요. 잠시 후 정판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공식 집계를 통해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명의 선수가 나란히 빠르게 달리면서 중간과 막판까지 페이스를 유지했습니다.
자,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치열한 종주에서 진행되었던 여자고등학교 백 미터 결승 경기.
거의 동타이밍에 들어온 두 명의 선수, 결승전다운 치열했던 경기.
자, 금메달의 주인공은 과연 어느 선수가 차지하였는가? 다시 한번 전광판을, 네, 금메달은 육 레인 전남체육고등학교 송수하, 동메달 사 레인 덕계고등학교 최윤경, 자, 그리고 동메달은 칠 레인 용인고등학교 박은서.
자, 그리고 기록이 나왔습니다. 전남체육고등학교 송수아 십이 초 사구의 기록 금메달을 차지합니다. 덕계고등학교 최윤경 선수가 은메달, 그리고 용인고등학교 박은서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. 백 미터의 새로운 여왕이 탄생합니다. 여자 고등부 백 미터 챔피언 송수아 선수입니다.